너 뭐해? 공주야, 그 더러운 물이야. 어머, 얘 봐. 아, 어머, 아가씨. 아가씨, 뭐 하시냐고.
왜?
뭘 왜야? 그 더럽다고.
엄마.
왜 또 그러고 있는 거지?
네.
아니, 내가 아니고. 얼굴에도 했어? Oh my God. Oh my God.
얼굴에 뭐 댔어요? 엄마 얼굴에 뭐 댔어요?
아니, 유림아, 넘어져. 치카치카 할까?
네.
알았어. 일로 와야지, 그러면 치카치카 할 거면. 아휴.